274일 차 세례요한 출생 리딩가이드 우리는 사복음서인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의 모든 정보를 하나로 통합하여 예수님의 행적을 역사 순서대로 읽을 것입니다. 이방인 누가가 기록한 누가복음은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을 차례대로 설명합니다. 구약의 마지막 말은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보내리니 라는 예언이 있습니다. 따라서 신약의 시작은 엘리야의 출현으로 시작됩니다. 엘리야는 구약의 모든 예언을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유대왕 헤롯 때 천사 가브리엘이 제사장 사가랴에게 나타나 세례 요한의 출생을 알렸습니다. 요한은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와서 사람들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주를 위한 백성을 준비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6개월 후. 가브리엘은 갈릴리 나사렛에 사는 마리아에게도 나타나, 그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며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고 전했습니다. 마리아는 사가랴의 아내 엘리사벳을 찾아가 인사를 나눴고, 엘리사벳은 성령으로 충만해 마리아와 태중의 아기를 축복했습니다. 시간이 지나 엘리사벳은 아들 요한을 낳았습니다. 요한은 자라면서 심령이 강해져 이스라엘에게 나타날 때까지 광야에서 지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사생의 처음 부분을 읽습니다. 누가복음 1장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대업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유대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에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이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마침 사가랴가 그 반열의 차례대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세. 제사장의 전례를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양하고 모든 백성은 그 분양하는 시간에 밖에서 기도하더니 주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선지라 사가랴가 보고 놀라며 무서워하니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너의 아내 엘리사벳이 너에게 아들을 낳아 주리니 그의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그가 또 엘리야의 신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할리요? 내가 늙고 안에도 나이가 많은 이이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레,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내게 말하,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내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백성들이 사가리아를 기다리며 그가 성전 안에서 지체함을 이상히 여기더라 그가 나와서 그들에게 말을 못하니 백성들이 그가 성전 안에서 환상을 본줄 알았더라 그가 몸짓으로 뜻을 표시하며 그냥 말 못하는 대로 있더니 그 직무의 날이 다되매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다섯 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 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함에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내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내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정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다 하며 천사가 떠나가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이세 자손 요셉아 너희 아내 마리아 데려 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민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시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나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이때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무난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무난함을 들으매 아이가 복중에서 뛰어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내가 복이 있으며 내태 중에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아오니 이 어찌된 일인가 보라 내 무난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 아이가 내복 중에서 기쁨으로 뛰노라 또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시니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국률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건세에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줄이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극률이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 하니라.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극률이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8일이 되면 아이를 할래하러 와서 그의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 라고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함에 그들이 이르되 너의 친족 중에 이름으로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하여 그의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예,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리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짐에 듣는 사람이 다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하심이로라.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성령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종다윗의 집에 일으켜 썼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국률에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삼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 아이여 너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걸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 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국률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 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원벌스 이스라엘 자손을 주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음이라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누가복음 1장 16절에서 17절 말씀 인사이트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는 엘리야의 출현을 예고하며 구약의 커튼을 닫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할 것이라 하셨, 하였습니다. 본문에서 말라기가 말한 엘리야를 명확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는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이스라엘 자손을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세례 요한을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요, 오리라 한엘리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세례 요한이 구약과 신약의 가교로 비중 있게 다뤄진 것은 주의 길을 준비할 그의 사명 때문입니다. 복음을 잇는 사명의 길을 가고 계시나요?